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일요일 늦은 밤에 아이유 가수의 이제 밤편지란 노래를 라이브로 부르는 영상을 인스타에 이제 올렸습니다. 반주도 없고 특별한 음향도 없는 상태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밤편지란 노래를 불렀는데, 이 노래도 몇 번씩 반복해서 듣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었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이유 가수의 음색이나 전유진 가수의 음색이 사람의 매력을 끄는 그런 음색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지금 중학교 3학년인 전유진 가수가 현재 폭넓은 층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아이유 가수가 걸어온 길을 비슷하게 걸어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아이유 가수가 그동안 어떤 길을 걸어왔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전유진 가수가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이유 가수가 벌써 29살이에요. 전유진 가수는 이제 중학교 3학년인 16살입니다. 아이유 가수도 중학교 때 데뷔를 해서 지금까지 성공적인 길을 걸어오고 있고, 16살인 전유진 가수는 지금부터 차근차근하게 공부를 하면서 가수의 길을 가야 되는 가수입니다. 나무위키에 나온 자료를 기본으로 한번 살펴보면, 현재 나무위키에 직업으로 되어 있는 게 싱어송라이터, 작사가, 배우, 유튜버, 프로듀서, 이런 다양한 재능을 발휘하면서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장르도 보면 다양하게 댄스, 어쿠스틱, 발라드, R&B, 팝락 이렇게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가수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유 가수 2008년도에 16살 나이로 이제 데뷔를 했어요. 근데 현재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최정상급 위치를 점하고 있는 여성 솔로 가수예요. 그 기반이 이제 매력적인 음색을 가지고 있고 시대를 선도해 나가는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해서 2010년대를 대표하는 대한민국 가수 중에 한 명이 됐고, 현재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아이유 가수가 가수가 된 계기는 2006년도 중학교 1학년 때 그 체육대회 이제 오프닝 무대에서 노래를 부른 게 이제 계기가 됐다고 그러고, 이 계기로 이제 가수가 될 것을 결심하고 여러 기획사에 오디션을 봤답니다. 근데 이런 오디션 도전에서 20번 이상 낙방을 했답니다. 아이유가 지원한 회사에서는 지금 유명한 JYP도 있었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인재를 못 알아보고 여러 기획사 오디션에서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다가 로엔 엔터테인먼트라는 기획회사에 들어갔는데 음색이 좋고 이제 감각이 뛰어나다는 평을 받으면서 하동균, 거미 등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연습생 기간을 10개월을 거치고 나서 2008년 9월에 만 15세의 나이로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
이렇게 가수 활동을 시작하고 나서 결정적으로 인기를 얻기 시작한 계기가 2010년도에 잔소리라는 노래와 이 좋은 날이라는 노래가 엄청나게 히트를 하면서 대중에게 이제 어필이 되고, 그 이후에 10년 넘는 동안에 꾸준하게 가요계의 지금 정상을 지키는 그런 가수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아이유 가수 2010년 가온 집계 이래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 그룹 솔로 이제 모두 포함해서 음원 누적 스트리밍 및 다운로드 1위라는 영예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유 가수가 팬층을 중장년층까지 늘린 계기가 된 게 2014년도에 이제 꽃갈피라는 리메이크 앨범을 발매했는데, 이 앨범이 찬사와 이제 성과를 올리면서 아이유 가수의 이름값과 뛰어난 이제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을 했어요. 이 앨범은 조덕배의 이제 나의 옛날 이야기를 리메이크한 곡이 타이틀곡이었어요. 근데 이 앨범 중에서 가장 히트를 한 노래는 산울림의 너의 의미라는 노래를 리메이크한 곡이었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 나이 세대에 많이 들었던 노래를 아이유라는 어린 가수가 리메이크를 해서 이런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아이유 가수가 리메이크한 이 노래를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저뿐만 아니라 40대, 50대 팬들도 많이 보유했던 계기가 2014년도에 이 리메이크 곡을 앨범으로 발매한 게 계기가 됐었어요. 아이유 가수는 처음부터 이렇게 팬덤이 강력했던 건 아니었어요. 근데 꾸준히 활동을 해오면서 그런 노래의 이제 매력이 어필이 되고 아이유 가수 이제 본인의 매력이 대중들한테 어필하면서 팬덤이 거대하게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도 이제 후반에 들어서서 대중성뿐만 아니라 거대 팬덤을 보유한 가수임을 입증하면서 한때 이제 대중성에 비해서 팬덤이 약한 것이 흠이라는 지적마저도 이제 옛말로 만들어버렸어요. 이렇게 이제 거대한 팬덤까지 보유한 아이유 가수는 이틀짜리 콘서트를 그냥 몇 초 만에 매진시키는 이 콘서트 동원력까지 보유하고 있는 대단한 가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아이유 가수는 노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면서 싫어하는 사람은 별로 없으면서 일반적으로 많은 대중들한테 사랑받는 가수로 입지를 지금 굳혔어요. 그러다 보니까 데일리 스포츠 이제 한국의 주간식 설문조사 결과 선호 이제 연예인 부분에서 2018년, 2019년도에 2년 연속으로 유재석 다음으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대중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연예인으로 입지를 굳히다 보니까 각종 설문조사에서 정상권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한국갤럽에서 매년 발표하는 올해를 빛난 가수 1위 부분이 있는데 2014년도, 2017년도 두 번 올해를 빛난 가수 1위를 차지한 게 아이유 가수예요.
그리고 작년인 2020년도 이제 결과를 보면 30대 이하에서 1위인 이제 방탄소년단에 이어서 아이유 가수가 2위를 차지했어요. 현재 이제 아이유 가수는 나이는 29이지만 가요계에서 어느 정도 레전드 대우를 받고 있어요. 싱어게인이 이제 종료가 되고 나서 유명 가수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유명 가수 레전드로 초대된 가수가 아이유 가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유 가수의 매력이나 인기가 있는 요인을 다양하게 분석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아이유의 매력을 드는 게 자신만의 이제 음색을 가지고 있고 과한 기교를 사용하지 않아도 호소력이 있고 대중을 눈물짓게 합니다. 이렇듯 아이유의 음악은 마치 나의 마음 깊은 속을 들여다보는 듯한 묘한 매력이 있다. 저는 이런 내용이 아이유 가수의 매력을 함축적으로 요약을 했다고 봅니다. 이런 매력을 살펴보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전유진 가수의 매력이랑 아이유 가수의 노래의 매력이 여러 가지 닮은 점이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전유진 가수도 자기만의 이제 음색을 가지고 있고, 전유진 가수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한테 호소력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노래의 매력이 있습니다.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전유진 가수도 꾸준하게 자기만의 이제 길을 가게 되면 좋은 길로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제 16살인 중학교 3학년이에요. 전유진 가수를 처음 대중한테 알린 거는 2019년도 제19회 포항해변 국제가요제 무대이고, 이 무대에서 대상을 타면서 전유진 가수의 이런 천부적인 재능을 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 KBS 이제 노래가 좋아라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고, MBC 편애중계에 이제 참여를 했고, 이 내일은 미스트롯2 프로그램에 참여를 한 게 전부예요. 근데 이 노래가 좋아나 편애중계에 참여를 했을 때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듣고 많은 심사위원분들이 전유진 가수의 노래를 칭찬을 했고, 전유진 가수가 향후에 좋은 가수가 될 거라는 격려의 말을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이 KBS 이제 아침마당에서는 이 김용림 가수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가수 목소리 자체가 성량이 너무 좋아요. 목소리 자체가 좋기 때문에 가르칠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코멘트를 해줬고, 금잔디 가수 같은 경우는 음정 박자는 타고났고요. 이 친구는 저음이 너무 매력있어요. 이런 코멘트를 해줬어요. 그리고 전유진 가수가 많은 팬층을 확보하는 계기가 됐던 게 이 편애중계인데, 편애중계 때 여러 심사위원들이 전유진 가수의 매력과 장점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해줬습니다. 이 편애중계 심사위원들 같은 경우는 고음도 너무 훌륭하지만 중저음대에서 너무 매력적이다. 웬만한 가수분들이 가질 수 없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울림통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의 이제 칭찬을 했고, 이건우 작사가 같은 경우는 유진이는 노래를 꼭 해야 될 친구라고 생각한다. 이런 식의 말씀을 해주셨고, 이 태진아 가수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가수는 주현미 씨보다 목소리가 더 촉촉해요. 더 애절하게 불러 드라마를 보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윤명선 작곡가 같은 경우 예선 무대 봤을 때는 표정이 이제 덜 붙었다고 봤는데 지금 표정이 너무 음악적으로 바뀌어서 너무 좋았어요. 전유진 가수는 고음도 정말 훌륭하지만 중저음대 음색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큰 장점이 있어요. 진짜 타고난 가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좋았어요. 그러면서 전유진 가수가 정말 잠재력이 가능성이 많다. 성인 가요에서 새로운 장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훨훨의 작곡가인 정희성 작곡가 같은 경우 전유진 가수는 앞으로도 무한한 시간과 기회가 있습니다. 가두어서 형식과 틀에 얽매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자유로운 영혼으로 냅둬야 합니다. 스스로 깨우쳐 느낄 날이 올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타고난 재능이 뛰어나다는 것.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이런 식의 칭찬과 조언을 해주셨어요. 이 전유진 가수의 노래는 이런 전문가분들도 인정할 정도의 매력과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노래를 잘하는 가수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전문가들의 칭찬을 받는 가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중들한테 사랑을 받지 못하는 가수는 현재 이제 아이유 가수 같은 성공의 길을 걷기가 힘듭니다. 제 개인적으로 전유진 가수가 향후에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 근거로 생각하는 게 편애중계 때 불렀던 노래 영상의 현재 유튜브 조회수예요. 현재 전유진 가수가 편애중계 때 불렀던 이 훨훨활이라는 노래 영상은 조회수가 무려 1585만 회예요. 그리고 엄마의 노래 노래 영상은 조회수가 768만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전유진 가수는 대중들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그런 가수이고, 이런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많은 대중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근거로 생각하는 게 미스트롯2 때 진행됐던 대국민 응원투표의 결과예요. 전유진 가수가 미스트롯2 때 노래를 딱 3곡 불렀어요. 첫 번째 불렀던 서울가 살자 같은 경우는 올하트는 받았지만 이 마스터들한테 극찬의 평가는 못 받았어요. 손님 온다 같은 경우는 팀 미션곡이었고, 이 데스매치에서 불렀던 약속 같은 경우는 성민지 가수와의 대결에서 패배를 했어요. 그렇지만 일반 대중들은 서울가 살자 노래를 듣고 약속 노래를 들으면서 전유진 가수를 알게 되고 전유진 가수를 응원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고, 그 결과가 나타난 게 이 대국민 응원투표 5주 연속 1위예요. 대국민 투표 5주 연속 1위라는 것은 기존 팬층으로만은 달성할 수 없는 결과였고, 미스트로트에서 불렀던 이 세 곡의 노래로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게 됐기 때문에 대국민 응원투표 5주 연속 1위를 달성하게 된 겁니다. 저는 전유진 가수가 향후에 가수 활동을 할 때 어느 누구보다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대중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을 보유하고 있는 가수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 같은 경우는 지금 대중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유 가수만큼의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본인이 원하는 길을 꾸준하게 걸어가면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를 하고, 기타를 배우고 싶으면 기타를 배우고, 본인이 배우고 싶은 게 있으면 열심히 배우고, 그러면서 현재는 인터넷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인스타로 꾸준하게 팬들과 이제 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향후에는 유튜브도 이제 활성화시키고, 그러다가 좋은 노래를 만나면 음원도 발매를 한번 해보고, 이렇게 팬들과 소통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길을 꾸준하게 걷다 보면 향후에는 대중들이 좋아하는 가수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유진 가수는 트로트를 기본으로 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중장년층의 이제 팬들을 형성을 하고, 다양한 분야의 노래도 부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팬층을 젊은 층까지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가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1년, 2년, 10년 정도가 쌓여서 10년 후 정도 되면 전유진 가수도 올해를 빛난 가수, 이런 부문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가수가 되지 않을까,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